일 번. 저는 깻잎 먹는 것을 싫어해요. 이 번. 저는 축구하는 것을 싫어해요. 삼 번. 저는 요리하기를 좋아해요. 사 번. 저는 오늘 친구들을 만납니다. 오 번. 저는 오늘 숙제합니다. 육 번. 그 식당 음식 맛있습니까? 칠 번. 당신의 남동생은 오늘 공부합니까? 팔 번. 이 떡볶이는 조금 매워요. 구 번. 오늘 대만은 조금 더워요. 십 번. 제 아빠는 조금 재수 없어요. 십일 번. 한강은 매우 길어요. 십이 번. 내 친구는 키가 매우 작아요. 십삼 번. 서장훈씨는 부동산이 많아요. 십사 번. 저는 돈이 별로 없어요.